네, 그런가 하면 김영찬 골프존그룹 회장이 가족들과 함께 버디 기금을 적립해서 골프 유망주 지원에 나섰습니다. 김영찬 회장은 한 해 동안 골프 라운드에서 버디 이상을 기록하거나 에이지 슈트를 달성할 때마다 기금을 쌓아왔고요. 이렇게 마련된 사천오백만 원을 유원골프재단에 기부했다고 합니다. 에이지 슈트는 십팔 홀 경기에서 자신의 나이보다 적은 타수를 기록하는 경우를 뜻하는데요. 실력과 꾸준함이 좀 동시에 요구되는 기록이라고 합니다. 김영찬 회장의 버디기금 기부는 일회성에 그치지 않았는데요. 이천이십 년부터 매년 같은 방식으로 기부를 이어왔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누적 기부액이 약 삼억 원에 달했다고 합니다. 연도별로도 보면요. 이천이십 년 오천이백만 원, 이십일 년 사천육백만 원, 이십이 년에는 육천만 원, 이십삼 년 오천만 원, 이십사 년에는 사천육백만 원, 이십오 년 사천오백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이번 기부를 통해서 유원골프재단의 장학사업도 확대될 수 있었는데요. 이 골프 유망주 한 명에게 연간 천이백만 원을 지원하던 희망나무 장학생 제도는 네 명으로 늘었고요. 또 이천이십육 희망나무 장학생으로는 김서아, 장하은, 강주원, 윤태용 선수가 선발됐다고 합니다. 유원골프재단은요, 기존의 특별장학생 제도와 별도로 선발 기준을 완화한 희망나무 장학생 제도 신설해서 더 많은 유망주들에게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김영찬 회장은요, 실력 있는 유망주들이 다양한 기회를 통해서 성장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번 기부 결정했다고 밝혔고요. 여건이 어려운 선수들이 꿈을 포기하지 않도록 앞으로도 지속적인 후원을 이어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성적과 기록을 사회적 가치로 연결한 이번 버디 기금, 골프계에서 선순환 기부 모델로 자리 잡고 있고요. 또 유망주들에게는 현실적인 성장의 발판이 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